액션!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파리어도 아니고 립 리뷰도 아니고 섀도우 팔레트 리뷰로 이렇게 왔습니다. 이미 페리페라 하면은 가성비 갑인 브랜드다 라고 여러분들도 알고 계실 거예요. 요렇게 섀도우 팔레트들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거예요. 여러분들께 제가 서당계 퍼스널 컬러로서 무슨 말이죠? 멍멍! 저의 어떤 의견대로 여러분들께 찝어드리는 그런 방송으로 한번 오늘 가보고자 합니다. 가보겠습니다. 제가 생각한 누구나 사용할 수 있는 그냥 가지고 있으면 무조건 잘 쓰게 된다 하는 색깔은 5호. 이거 쿨 톤 못 써요 라고 하시는데 완벽하게 쿨 톤은 당연히 아니에요. 근데 여기에 살짝 핑크기도 있고 해서 농도를 좀 맑게 사용을 해주시면은 여쿨라 특히 이런 분들은 피부가 하얗신 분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이 앞쪽을 음영을 잘 사용을 해주시면은 쿨 톤도 누구나 쓸 수 있고 뭐 웜이신 분들은 뭐 말할 것도 없죠. 자, 그리고 이렇게 있으면은요, 모든 색상의 팔레트를 다 쓸 수 없더라고요. 한두 개만 힙팬이 되고 나면은 쓸 수가 없더라고요 하시는데 제가 생각하는 팔레트는요, 한두 개만 힙팬이 되더라도 그 팔레트는 너무나 성공적이다. 그리고 페리페라 팔레트는 한두 개 힙팬 돼도 너무 잘 썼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게 가격이 너무 좋잖아요. Let's go! 서당계 저의 기준으로 요 색상을 봤을 때예요. 물론 따뜻하죠. 근데 워낙에 맑게 발색되기 때문에 기본 베이스로 깔아준다면은 쿨이신 분들도 조금 따뜻한 느낌으로 내가 이미지 변신 살짝 해줄 느낌으로 사용을 할 수도 있다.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은 얘도 막 되게 차갑거나 그런 색상은 아니기는 해요. 그러나 좀 하얀 기가 살짝 깔려있으면서도 그러면서 눈에 발렸을 때 너무 보얗지는 않으면서도 베이스로 깔아주기에도 좋고. 자, 그리고 여기에 주목할 만한 거는요, 바로 펄이에요. 이게 이렇게 보면은요, 되게 브라운한 펄이 두 개가 들어있네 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 이렇게 해보면은요, 브라운기가 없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펄은 요거보다 입자가 조금 더 커요. 근데 얘는 되게 촉촉한 스타일이거든요. 제가 손으로 만졌는데 느낌이 이렇게 들어가는 거면 어떤 스타일인지 알죠? 요런 게 밀착력이 좋아요. 날아다니지 않습니다. 브라운 기운이 좀 올라옵니다. 완전히 발색이 딱 돼요. 그리고 손등에 이렇게 얹었을 때는 촉촉하게 완전 습식 파우더라고 하나요? 제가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지만 그런 느낌으로 싹 올라옵니다. 요즘은 이런 느낌이 잘 안 나오는데 오히려 페리페라에서 무펄도 챙겨줬죠. 바세린같이 차르르 올라오는 그런 펄도 챙겨줬죠. 그리고 그냥 하나만 바르고 아이라이너 찍찍하고 나갈 수 있는 이런 데일리한 색깔도 챙겨줬죠. 아이라인 진하게 푸는 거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적당하게 음영 주기 좋은 색깔로 요거까지 들어가 있죠. 그리고 요거 베이스 깔아준 다음에 펄 그냥 톡톡 해준 다음에 아이라인 찍찍찍 해준 다음에 하면 메이크업 그냥 끝이에요. 그래서 이 5호는요, 제가 디폴트 값으로 가지고 있으면 누구나 구멍 내면서 쓸 수 있는 그런 팔레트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어요. 활용 되게 좋네요. 그쵸? 활용 진짜 좋을 만한 그런 팔레트입니다. 킵 고잉. 1호 들숨의 음영, 날숨의 그윽함. 8호 당근, 근데 이제 햇살을 곁들인. 브라운 하지도 않으면서 되게 이렇게 촤르르한 바세린 광이 올라오거든요. 펄은 또 보여드려야죠. 얘도 되게 촉촉한 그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만져가지고 이렇게 하면 손등에서 너무 과하지 않게 올라오는 요런 펄이 daily하게 쓸 수 있는 펄이에요. 사실은 집에서 메이크업을 했을 때에는 요런 펄을 바르면 아, 펄이 약해. 난 조금 더 발색됐으면 좋겠어. 그런 생각이 들 텐데 오히려 요런 게 밖에 나가면은 친구들이 너 눈에 뭐 한 거야? 요런 말 듣는 자글자글한 그런 고급스러운 펄인 거 아시죠? 지금 요거 같은 게 저는 좀 옛날에 허니러스트 전설의 아이템 그게 생각이 나거든요. 살짝만 해주면은 아까 봤던 거하고는 조금 다른 느낌으로 조금 제 눈에는 붉은기도 좀 보이는 것 같고요. 약간 이게 로지한 느낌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눈에서 반짝반짝 했을 때 얘도 그냥 daily템으로 아침에 싹싹 그어주고 아이라인 바로 찍찍찍 그리고 밖으로 바로 튀어나올 수 있는 그런 느낌이죠. 자, 그리고 여기에도 색깔을 보면은요, 되게 너무 진한 거 아니야? 라는 생각 드실 수 있는데 요거 딱 가리고 보세요. 그러면은 얘도 사실 가지고 있으면 되게 daily하게 잘 쓸 것 같지 않나요? 그래서 팔레트를 보실 때 요런 거 두 개가 껴있는 것 때문에 짙어. 나는 소화가 안 될 것 같아. 나는 되게 밝은 것만 잘 어울리는데? 요런 생각이 들 수 있지만 얘를 딱 가리고 보면은 아닌데? 뭔가 괜찮은데? 적절하게 음영 주고 베이스 깔아주기에도 되게 괜찮고 괜찮을 것 같은데? 이런 생각 드실 거예요. Keep going. 매장에 이렇게 있어. 아, 이러면은 너무 좀 짙은가? 저 옛날에 되게 초보자였을 때 그런 마음을 저는 항상 생각을 하는데 얘가 있으면 저는 구매를 못하게 되더라고요, 옛날에는. 근데 이렇게 하면 가리니까 덜 부담스러워요. 초보인데 진짜 꿀팁이에요. 진짜요? 저는요, 지금은 이런 뒷색이 꼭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차피 많이 쓸 색깔 아니에요. 진짜 조그마한 브러쉬로 눈 엣지만 이렇게 살살살 줄 거, 아니면은 그냥 아이라인 살살살 풀어줄 거, 그 정도거든요. 마블도 아닌 것이 하얀 색깔이 이렇게 톡톡톡톡 들어가 있어요. 싹 그었을 때 당근당근한 팔레트에 너무 맑은 펄이 보이지 않습니까? 얘는 만지면은요, 까스르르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큰 펄 좋아하시는 분들은요, 까스르르한 요런 화려한 펄 좋아하시거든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얘가 밀착이 안 되는 건 아니에요. 다시 한번 가볼게요. 당근이지만요, 아예 골드골드 노랑노랑한 펄만 넣지 않았어요. 잘 어울리게 연출하라고 이렇게 핑크기도 조금 넣은 것 같아요. 요 앞쪽의 색깔들은 그렇게 짙지 않아요. 그렇다는 거는 이 당근 요 팔레트 하나 가지고도 여리여리한 메이크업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어떻게? 뒤쪽 사용하지 않으면 돼요. 자, 그러면은 그냥 한번 해볼까요? 되게 살구살구한 느낌이 오히려 나지 않나요? 아까 큰 펄을 제가 그 위에 싹 코팅을 해볼게요. 뿅! 와우! 이러면은 약간 홀리데이 메이크업도 가능하겠어요. 와우. 워낙에 또 쿨 제품들이 많이 없다 보니까 쿨 톤이신 분들의 목마른 목소리가 상당히 크게 들리는 것 같아요. 그런 쿨 톤 분들의 어떤 목마른 그런 샤우팅을 페리페라가 들었습니다. 자, 첫 번째 이름에서 볼 수 있지만 4호는요 정말 뮤트 뮤트한 색깔이에요. 그래서 쿨 톤이신 분들 중에서도 뮤트 정도까지 소화를 할 수 있는 그런 여쿨라 분들 많으십니다. 겨쿨 딥이신 분들도 이런 뮤트 톤이 괜찮은 게 이 뒤쪽으로 사용을 해주시면은 충분히 음영 딥하게 넣는 걸 어울리시는 분들도 사용을 할 수 있고요. 요런 같은 경우에는 그냥 베이스로 살짝 딱 힘 싹 빠진 요거 깔아준 다음에 아이라인 정도만 슥 이렇게 음영 얕게 넣어주시고 바로 펄 올려도 괜찮고요. 그냥 아이라인만 바로 찍 그어도 괜찮습니다. 여기 좀 짙은 색깔로 챙겨줬잖아요. 페리페라가 또 섀도우 질감이 얇으면서도 싹 쌓아주는 거를 굉장히 잘해요. 그래서 제가 그 질감 잘 올라가는 거 바로 보여드려 볼게요. 조그마한 브러쉬 가지고 이렇게 밀착시키면서 묻혀줍니다. 언더에도 얹어졌을 때 또 아이라인을 풀어줄 때에도 자연스럽게 이렇게 올라가게 돼요. 격쿨 딥이신 분들도 좀 얇게 깔아준 다음에 이게 바로 아이라인 역할을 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아이라인을 따로 안 쓰시는 분들도 페리페라 섀도우 하나 있으면은 좀 짙은 느낌으로 음영 표현을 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가로로 그으면 이런 느낌이 가능하지만은 세로로 그어줬을 때에는 조금 더 음영의 영역을 넓힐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살짝 왔다 갔다 해주면은 언더 뒤쪽에 조금 더 넓게도 가능합니다. 자연스러워요. 삼각존에 하기 딱이네요. 그렇습니다. 여기 또 펄이 미쳤거든요. 자, 여기 큰 펄 한번 갑시다. 큰 펄 먼저 가요. 이 정도로 강력하게 펄이 발사가 돼줘야 만족스러운 그런 얼굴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화려하게 얼굴에 올리고 싶을 때 이런 펄 사용할 수 있고요. 데일리하게 갈 때에는 지금 이거 한번 어떤 느낌인지 보여드릴게요. 뮤트이기 때문에 완전 차지도 완전 뜨겁지도 않은 그런 미적지근한 그런 느낌 섞여 있어요. 데일리하게 난 이거 너무 예쁜 것 같아. 그냥 여리여리하게 베이스 색깔 깔아준 다음에 그냥 눈두덩이 가운데다 콕콕콕 해주면 이거 미치거든요. 그리고요, 요런 찌끄만한 브러쉬가 있거든요. 얘를 가지고 얘를 이렇게 싹싹 긁어줘요. 털 바로 밑에 쪽에 골라가지고 이렇게 얹어가지고 얘를 밀어서 털 밑에다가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이런 느낌으로 살짝살짝 컨트롤 해주면은요, 얘가 눈썹 사이사이에 들어가 있다고 생각해보세요. 지금 이렇게 봤을 때는 펄이 좀 너무 큰 것들이 자기들끼리 붙어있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요 라인감을 쏙쏙쏙쏙 박아 넣어줬을 때 요 느낌 알죠? 키포인트. 특별히 이 6호는요, 여러분 어떤 느낌 드세요? 우리 한번 얘기 좀 해봅시다. 오메, 좋아 좋아. 쨍, 웜은 못 쓴다. 당황스럽다. 네, 그렇죠? 자, 붉어요, 붉어. 저 거짓말 못합니다. 자, 이렇게 긁었어요. 자, 이게 이렇게 보여지는 거하고는 또 느낌이 좀 달라요. 그래도 빨개요. 좋아, 좋아. 자, 그러면 요거 베이스로 한번 가볼게요. 요거를 가운데에 눈두덩이 전체를 얘를 풀어주고 얘를 가운데에 살짝만 스며봐요. 그런 느낌이 돼요. 정말 시뻘겋죠? 얘도 또 보여드릴게요. 살짝 얹어주면 블렌딩을 잘 해주면은 요 정도 느낌까지는 납니다. 저도 이 팔레트 중에서 가장 안 쓸 것 같은 팔레트는 이거이기는 해요. 근데 또 엣지를 딱 주고 싶은 그런 분들도 있거든요. 그리고 너무 또 많은 사람들이 쓸만한 그런 팔레트만 만들면 어떻겠습니까? 팔레트가 너무 재미가 없어요. 근데 그런 재미까지 챙겼다는 페리페라 이렇게 봐주시면 좋겠어요. 자, 근데 또 우리가 펄은 못 참지 않겠습니까? 자, 그래서 요 큰 펄 한번 또 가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그냥 과감하게 큰 거 집어 삼켜가지는 뭐라고요? 그런 느낌의 요런 펄. 왕 화려 화려. 얘는요, 건더기 골라 쓰듯이 쓸 수 있는 그런 펄이에요. 자, 요것도요, 되게 갈색갈색한 그런 느낌으로 생각보다 요거는 데일리하게 또 쓸 수가 있습니다. 이쁘다. 이번에 아주 연보라 연보라하게, 제가 요즘에 연보라에 좀 꽂힌 거 아시죠? 얘가 쿨한 팔레트예요. 근데 이거 다 쿨하지만은 않은데? 맞습니다. 다 쿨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여쿨분들을 완벽하게 소화시켜요. 이쪽으로 이렇게 보면은요, 미적지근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뮤트톤, 또 저 같은 웜톤, 라이트톤 소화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차가운 색도 있지만 미적지근한 색도 섞어서 적절하게 음영까지 줄 수도 있다. 우리의 동공 색깔은 완전 차가운 사람보다는 다들 따뜻한 기운을 눈가에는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따뜻한 느낌을 눈썹에도 살짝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차가운 느낌을 전반적으로 깔아주지만 뒤쪽에 음영이라든지 아이라인 풀어주는 거라든지 그쪽에는 살짝 미적지근한 느낌을 섞어가지고 밸런스를 맞춰줄 수 있다. 자, 그래서 요게 저는 오히려 활용도가 굉장히 높은 신상 쿨 톤 팔레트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맞아. 제가 이 펄을 정말 잘 만들었다고 생각을 한 게, 이렇게 맑은 메이크업이 잘 어울리시는 분들은 큰 펄들을 뱉어낼 가능성이 좀 있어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요거 이렇게 해보면은요, 그냥 약간 연보라 느낌이 있으면서 사이버틱하지 않아요. 얘도 좀 촉촉한 그런 느낌이거든요. 날아다니지 않아요. 얘도 긁어서 쓸 수 있어요. 브러쉬에 묻혀가지고. 근데 손으로 했을 때 키포인트. 제가 오늘 여러분들하고 같이 반반 발라볼 색깔은요, 5호하고 9호입니다. 이게 너무 또 핑크핑크 하면 안 되거든요. 살짝 핑크이면서도 살짝 베이지이면서도. 나는 페리페라가 참 좋은 거는 부옇지 않아서 좋아요. 이 맑은 느낌 그대로 올라와요. 근데 끝에는 살짝살짝 끝을 날려주는 느낌으로 내가 눈을 두 개를 그려준다라는 생각으로 해주면 돼요. 근데 제가 언더는 조금 더 핑크핑크한 느낌이 올라왔으면 좋겠어가지고 이거 다른 색이에요. 이런 좀 강력한 핑크가요, 언더에 발랐을 때 느낌이 또 달라요. 이게 맑은 색깔을 언더에 넓게 발랐을 때 애교살 메이크업 따로 하지 않아도 애교살이 빡 살아나면서 눈이 되게 여리여리해지는 그런 느낌이 들죠. 오늘은 음영을 그렇게 또 많이 주고 싶지 않아요. 제가 아까 썼던 이 쪼꼬미 브러쉬 있죠? 브러쉬를 세워서 언더 뒤쪽에 살금살금 그어주세요. 이게 실제로 이렇게 메이크업을 하다 보면은 메이크업 고수이신 분들은 이미 다 아시겠지만 제 어릴 때를 생각을 해보면은 이렇게 조금 조금씩 음영이 쌓이는 게 안 쌓이는 것처럼 느껴지더라고요. 근데 멀리서 봤을 때는 자연스럽게 음영이 쌓이고 있다는 거 생각하면서 적절하게 점점 더 농도를 올려주는 게 중요합니다.
자, 위쪽에 하지 않아도 언더만 이렇게 해줬을 때 그윽한 느낌이 확 들어요. 특히 저처럼 이렇게 뒤쪽에 열려있는 분들 있죠. 음영이 잘 안 어울리는 분들, 이런 분들은 오히려 얇게, 연하게 이런 느낌으로 음영을 채워줘야 됩니다. 그리고 섀도우 질이 좋지 않으면 음영이 잘 안 올라가게 됩니다. 근데 페리페라는 그럴 걱정은 안 하셔도 괜찮아요. 저 오늘 아이라인 그렇게 짙게 안 갈 건데요. 그래도 아이라인을 해줘야 될 것 같잖아요. 그래서 가장 짙은 색. 사실 이 색도 그렇게 짙지 않아요. 그래서 초보이신 분들은 오히려 부담이 없고요. 나는 더 짙은 색깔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차라리 단품 섀도우 따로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만약에 여기에 짙은 색깔 진짜 진한 게 들어갔으면은 이 팔레트 무드가 깨질 수 있다고 또 그런 얘기도 하더라고요. 이 부담스럽지 않은 거를 눈을 살짝 뜬 상태에서 음영을 살짝 살짝 강하게 안 줍니다. 이게 발색력이 좋아서 이 느낌이 나오는 거예요. 탁 쳤을 때 이 탁탁 치는 이 라인이 삭삭, 봐봐, 이거 봐, 이거 봐, 보이죠? 이게 발색력이라니까. 이렇게 막 라인이 쫙쫙 안 생겨도 멀리서 보면은 그윽하게 생기고 있어요. 얇게 해도 바로 보여요. 그쵸, 그쵸? 질이 좋아서 그래요. 눈두덩이 가운데 살짝 살짝 닿아요. 사실 이거는 그냥 넓게 좀 무식하게 발라도 괜찮아요. 부담스러운 펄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무펄로 갈 수도 있지만 그냥 이렇게 해놓으면은 깜빡깜빡 했을 때 그냥 이 정도? 나는 여기에서 좀 더 심심하다, 펄 좀 더 주고 싶다 하면 펄을 더 줄 수도 있고요. 아, 아닌데 나는 여기에서는 색감이 조금 더 있었으면 좋겠는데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런 색도 있죠. 명도가 엄청 차이가 나는 그런 팔레트는 아니에요. 그래서 내가 그날에 원하는 컨셉을 가지고 한 3개 정도를 픽해가지고 발라주면 제일 좋고, 그리고 펄 더 주고 싶다 하면은 속눈썹 가까이에 반짝반짝하게 눈 가운데다 살짝 해주고, 이런 얇은 브러쉬로 이렇게 최대한 이렇게. 자, 이렇게 됐어요. 별거 없지만 이렇게 여리여리하면서 맑은 느낌? 근데 너무 하얗지 않은 느낌. 이거 되게 흔히 나오는 색깔 아닙니다. 아, 나는 이게 너무 이 뽀용뽀용 하면서 이 요철들을 딱 메꿔주는 게 너무 좋단 말이죠. 제 얼굴에 홍조가 너무 많이 올라와 있는데 얘가 이렇게 흥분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는 더 예쁜데, 아니네. 그래도 예쁘네. 아, 속눈썹 컬이 지금 처져 있기는 한데 요거 페리페라 마스카라 가지고 깔끔하게 올려줄게요. 자, 여기 이렇게 한 다음에 제가 또 이런 스머지가 잘 되는 이런 립하고 긍하이 괜찮잖아요? 방어에 이렇게 한번 깔아보겠습니다. 제가 립 라인이 짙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입술 라인이 저처럼 짙으신 분들은 이런 으스타일을 사용을 해주면은 느낌이 있어. 치과에서 말하는 줄 알았던 <laughs> 맞아.
이쁘다. 자, 그래서 이제 신상 9호를 기다리셨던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제가 9호 바로 발라보도록 할게요. 베이스 색상은요, 여기 세 가지 중에 컨셉을 좀 잡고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나는 좀 색감이 강력하게 올라오는 걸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걸로 가면 되겠고, 좀 여리여리하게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걸로 가면 되겠고, 그 중간은 바로 여기겠죠. 내가 원하는 거 그날그날 골라서 쓸 수 있다. 확실히 제가 이거 테스트를 다 해봤는데 웜한 느낌하고 이렇게 보라보라한 느낌하고 차이가 있더라고요. 제가 핑크를 살짝 섞어서 가기 때문에 완전히 보라보라 하진 않아요. 자, 요 정도로 맑은 느낌으로 싹 깔아준 다음에 언더에 저는 좀 더 색감이 올라오는 걸 좋아하잖아요. 요거를 언더에 그득그득 깔아줄게요. 너무 위쪽에 했을 때에는 부담스러울 수 있잖아요. 근데 그 색조를 올리고 싶은 욕구를 언더에다 풀어주는 거죠. 그리고 이거는 뭐 쿨 톤 팔레트라고 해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살짝 미적지근한 색깔도 들어있기 때문에 그냥 웜이신 분들도 되게 청량한 느낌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그 터치는 살짝살짝 레이어드 하면서 좀 여러 번 해주면 좋고, 난 여기에 색감 좀 더 살짝만 올리고 싶다 하면은 조금 더 얹어도 돼요. 근데 워낙에 이런 연보라 같은 메이크업은 채도를 강하게 올리지 않는 게 좀 자연스럽더라고요. 근데 하다 보면 자꾸 욕심나죠, 그죠? 언더 뒤쪽의 음영은 얘로 갈게요. 이런 색이 없으면은 언더 뒤쪽에 음영을 줄 게 없어요. 얘가 발색이 안 돼도 안 되지만 너무 짙게 올라와도 안 되는데 이 발색력이 딱 적당해요. 자, 그리고 나서 나는 그래도 쿨 톤이 아니기 때문에 조금은 음영감이 더 있었으면 좋겠어 하면은 이 색깔, 그리고 살짝 더 뜨뜻한 이런 색깔하고 섞어요. 살짝 살짝 살짝. 색이 쭉쭉 올라오죠? 요거는 진짜 쿨이신 분들은 생략하셔도 돼요. 라인 느낌을 살짝 줄 수 있는 색깔이 있어요. 근데 이것도 그렇게 진하지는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완전히 라인을 주고 싶으신 분들은 라이너를 사용을 해주시거나, 아니면 어차피 페리페라 지금 이번에 가격이 너무나 좋기 때문에 차라리 4호 있거든요. 4호에 이 색상을 활용을 하는 것도 전 느낌이 괜찮더라고요. 근데 일단은 좀 이렇게 그라데이션이 됐으면 좋겠어서 9호에 있는 얘를 가지고, 그냥 이번에 페리페라 팔레트는 하나만 사기엔 좀 아까운 느낌. 살짝 살짝. 지금 제가 가루를 하나도 털지도 않고 발랐거든요? 근데 여기 한 톨 요거 떨어졌어. 가루 날림도 정말 적어요. 되게 맑은 거 잘 어울리시는 분들은 눈 앞머리에 살짝만 음영 줘도 진짜 시커매 보일 수 있거든요. 근데 페리페라 이번 팔레트는 그러지 않아요. 4호, 난 이거 하고 싶은데 하면 안 될까? 너무 강력하게 할 건 아니에요. 바깥으로는 너무 튀어나오지 않게 이 정도만. 언더에 조금만 더 하면 안 될까? 이런 속눈썹에 털이 좀 더 있는 정도로만 느껴지게. 오케이, 오케이. 나는 이 9호는 펄이 미친놈이라고 생각합니다. 듬뿍 얹어도 돼요. 얘는 눈두덩이 넓게 바른다고 해서 부어 보이고 그러지 않아요. 그냥 자, 여기에서 끝내면 안 됩니다. 요것도 아쉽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또 분명히 계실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제가 어떻게 하라고 했죠? 언더 일단 털 사이에 쑤셔 들어갑니다. 하나씩. 아, 나 더 할래. 이렇게 덩어리들이 막 올라오잖아요. 내가 청담동 샵 원장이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보이죠? 보이죠? 너무 많이 한 거 아닌가요? 예. 털에 미쳤어요. <laughs> 자, 근데 이번에 페리페라에서 블러셔가 또 나왔어요. 자, 보세요. 근데 이렇게 봤을 때 조금 더 맑았으면 좋겠는데 이런 생각 드시죠? 얘가 보이는 거하고 발색이 조금 달라요. 그렇게 불타는 고구마처럼 올라오지가 않고 되게 자연스럽다니까요? 지금 슬쩍 올라오는 거 보이죠? 그리고 어떤 분들은 블러셔를 올리는 게 안 어울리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도 블러셔 올리고 싶잖아요. 그러면 살짝 이렇게 이게 은근히 광택감이 올라오거든요. 제가 피부가 그렇게 좋지 않잖아요. 근데 여기 이렇게 뽀송뽀송한 느낌하고 이쪽에 약간 뭔가 모를 속에 숨어있는 광이 느껴지는 거하고 좀 차이가 있어요. 이쁘다. 자, 쿨 톤 분들 좋아하실 만한 핑크 광고. 요게 되게 광택감이 딱 있기 때문에 진짜 깔끔한 메이크업 잘 어울리시는 분들은 더 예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립이에요. 이런 거는 농도 조절을 좀 잘 해주면 어떤 분들은 엄청 잘 어울리는 질감이나 색감이 아닌데도 어느 정도 활용을 할 수는 있습니다. 오늘 페리페라 저 이렇게 선택해 주셔가지고 섀도우 광고 여러분들 앞에서 이렇게 진행을 해보았고요. 다음에 또 페리페라하고 또 함께 할 수 있는 날이 또 있으면 너무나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